신호탄? 오케이. 정, 레바? 아, 칼벤이네 또? 오케이.
칼벤 먼저 하면 되지 뭐. 칼벤 첫 번째,
찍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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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기. 큰 점.
칼벤 첫 번째 그러기 때 쓸게요.
네.
그 뭐야, 삼 버블 드릴게요.
돌진. 꼬리. 찍기. 큰 점. 꼬리. 돌진. 먼저 가지 마세요. 이거 터져요. 컹. 오케이. 들어가도 돼요. 꼬리 할 거예요, 이제. 안 하네? 찍기. 꼬리. 큰 점.
씹힐 텐데.
와우. 아, 깜짝이야. 토네이도 쓰는 줄. 돌진. 꼬리. 큰 점. 평타 두 번. 이제 꼬리 쓸 거예요. 찍기. 큰 점. 오, 나 스킬 하나도 없다. 큰일 났다. 나한테 오지 마. 오케이, 나이스.
나나나나.
다행이다.
아, 나도 스페이스가 없었어. 큰일 날 뻔했어.
일단은 지금 삼 버블 가능한 상태고,
오, 엄청 빨리 차네요?
첫 번째 그로기, 아, 각성기 써가지고 되는 거야.
그렇지.
이 버블이야, 이 버블.
아. 꼬리. 찍기.
그로기 되자마자 쓰는 거예요.
클점.
아드 화염.
제발 나한테 오지 마. 안 돼! 오우. 와, 스킬 없었는데. 꼬리.
무력화 조금 늦게 된다. 워로드 없어서. <clears throat>
그건 맞죠. 오케이, 아도 하영.
그냥 던지세요.
치명까지 하고, 공. 확실히 없어서 어렉일 거예요. 어렉이 조심.
장판 조심.
오케이. 이제 backstep 회오리에요. 큰 점.
아, 씨, 자꾸.
찍기.
바람.
회오리. 아, 여기 안 좋은데, 자리? 좀 뺄까요? 딜로 생겨도?
오케이, 오케이.
돌진 안 쓰나? 큰 점.
아, 왜 이래?
내 쪽. <clears throat>
회오리.
쏘리. 이번 곳을 포탑 변신 가능?
오케이. 찍기. 고졸. 밑에 건 제가 부실게요. 만약에 뜨면. 밑에 거 제가 부실게요.
현재 이 버블.
위에 거 부셔주세요.
음.
아, 장수형이 부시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. 회오리.
바람.
이 버블. 형, 여기서 이제 안 쓸 거니까 그냥 삼 버블마다 주시면 돼요.
음, 음. 구슬 패턴 때마다 주려고. 웬만하면.
큰 점.
그죠?
꼬리. 얘 슬슬 가지 않아, 얘? 돌진. 합방 안 하겠지?
안 알아.
소환.
지금 드리, 지금 줄게요.
둘.
삼 버블.
오케이. 치명물약 먹고. 겁나 패세요.
어, 스킬 좀 많이 쿨인데. 하나 남은 거죠? 어씨, 먹었나 본데, 한 개.
찍기.
두 점.
큰 점.
무력.
나이스.
오케이.
앞에 스킬 없네.
아, 스킬 많이 없어. 아까 한 번부터 써가지고.
저도.
그냥 느긋하게 딜하면 되죠, 뭐.
꼬리. 돌진. 터져요. 오케이. 이제 갈 텐데. 큰 점.
나한테만 끈적 쓰네?
<laughs> 소환. 이제 갈 것 같은데, 그럼? 이거 소환하고.
음, 마지막 구절 같은데?
오케이, 끝. 왼쪽이, 위에, 왼쪽 위에, 오른쪽이었죠. 아, 그거 가운데였죠. 신호탄 써도 될 것 같아요, 형.
음.
오케이. 좀 잡고 갈까요?
버블 지금 몇 분?
가도 되고 그냥 레바 가도 되고.
그냥 레바?
레바 마무리하고 가자. 레바 어차피 안, 안 도망치잖아 레바.
오케이, 레바. 아, 근데 금방 잡으니까. 네.
아, 칼벤 잡고 오케이.
오케이.
네. 어떻게 빨리 잡고 메데이아 가야 되는데?
실링. 이제 실링난입니다. 유물셋 뜨면.
나 지금 엄청 모으고 있어, 지금.
평타일 거예요. 평타. 찍기. 이거 하고 꼬리일 수도 있어요. 꼬리. 큰점.
일단,
회오리.
해보고.
찍기.
근데 삼 번 불은 가능해요.
오케이. 회오리.
이번 구슬 패턴 때 써서 그냥 끝내버려야 되나? 똥탄!
대포. 어? 아이고, 한 방에 죽으셨네.
아, 돌진?
돌진.
일어나고 바로 음식 드세요.
음식 바로 드세요, 형. 소환.
음식을. 이렇게 세 개. 제가 무슨 세 개 끝. 위에 거랑 그냥 자연스럽게 드실게요.
큰점.
좀 끝나고 각각 좀 아.
형은 레벨 낮으셔서 물약 아끼시면 안 돼요. 그냥 팍팍 먹으셔야 해요.
칼베는 진짜로 한 방에 죽을 때가 있으시니까 칼베는 피 좀 유지하시고 레바노스는
이번 구슬 패턴 때 그냥
돌진.
삼 법을 드릴게요.
네.
네.
꼬리.
일단은 포탑 가능.
꼬리.
어, 끝났네.
뭐야?
죽었다 따이. 레바 때 끝.
깼네.
부시 던지고 콜해드릴게요.
십일 분이나 남았는데?
부시 던지고.
네. 형 버블, 삼 버블이죠?
어, 이제 삼 버블이야. 파괴되자마자 일단 삼 버블 한번 드리, 줄게.
오케이. 그러면 계속 삼 버블 모을 때마다 이제 아드화염, 아드, 아드화염 아껴도 될 것 같은데요, 이거?
네.
아니다, 쓰는 게 낫겠다, 그래도.
아, 저게 한 방에 죽네.
쓰죠, 그래도. 혹시
일단
찡그러기 때, 찡그러기
모르니까.
하나, 일단 하나 써.
때까지 내가 삼 버블을 모아볼게, 다시.
네, 부르르 쓰면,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건 파괴되자마자 일단 삼 버블 한번 줄 거고, 그 다음에 에스텔라, 예, 첫, 첫 번째 찡그러기 뜨기 전까지 다시 삼 버블 내가 모아둘게.
찡그러기 때까지 쓰겠다. 네. 오케이. 그럼 파괴하는 동안 그 스킬 좀 아끼세요.
오케이.
우리.
띵띵띵띵.
띵.
아이고, <laughs> 씨.
<laughs>
아씨.
던졌어요, 부식.
보시고,
던졌어요, 부식 던졌어요.
네, 파괴 쓰는 중.
띵.
아, 띵 너무 싫어.
조금만 더 때리면 될 것 같아요, 이제.
아, 한, 이 초 남았다. 일 초.
오케이.
됐다.
오케이, 이제 삼 버블 드려요.
치명물약 드시고.
X자.
와, 십오만 뜨네, 그냥. 찍기.
찍기.
아, 십오만 그런 스킬 없는데.
찍기.
벽. 띵. 하나 띵. 하나 띵.
부르르. 형, 저 만화 다 딸려요. 아이고, 받으러 가야겠다. 한 번만 안.
아, 이거 안 되는구나, 이제. 아, 이제 패치됐구나.
아, 그거 빼, 됐어요, 원래? 소환?
자, 소환.
어디야? 왼쪽, 우리 위에, 위에.
위, 위에, 위에.
어, 조심. 너무 느리다.
아이.
오케이.
아, 다음번에 내가 포탑 변신할게.
오케이, 오케이.
이번에 아꼈어.
아, 형 세 번째 포탑 변신 해주세요, 그거. 세 번째는 도망가니까, 안 보시면.
아니, 쿨이 근데 금방금방 와서 일 분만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이번 찡그러기 터지면은 대 모이겠지?
네.
그냥 최대한 모아봐야겠다.
오케이.
X자.
자.
찍기.
찍기, 찍기, 찍기.
아, 못 봤다. 에스텔라.
그거 만화 많이 부족하다. 왜 이렇게 부족하지? 너무 딜 타임이 많아서 그런가? 아까는 안 부족했는데. 하긴 아까보단 딜 타임 많.
벽. 삼 버블을 모았어요.
오케이. 이제 그러기 슬슬 터질 때 되지 않았나요?
어, 그러기 터져야 돼.
그냥 부르르 하면 할까요? 아, 떴다.
오케이, 드릴게요.
아, 좋아요.
아더와요.
아드화염.
치면 물약까지 먹고.
불을, 아, 싱글 조심. 안 하고.
코어 소환.
이거 세 번째죠, 이거. 아, 두 번째인가?
두 번째, 두 번째, 두 번째.
두 번째, 첫 번째.
오케이.
아래쪽, 아래쪽.
코치 나, 나쁜 놈. 아씨, 겁나 많네. 미치겠다.
보시는 건 너무 느리다, 이거.
두 줄. 아, 방금 나 딜 못 넣었어, 많이.
오케이, 오케이.
이동하느라.
부셨고. 돌진. 형, 저 만화 딸려요, 지금.
오케이.
오케이. 찍기. 나이스, 만화. 오, 부르르다.
음, 피터 조금 아껴야겠다.
이제 그거 세 번째 뜨면 조심해야 해요.
대신에 언제든지 가능해.
오케이.
저 각성기 빨리 쓰려고 제가 한번 돌릴게요, 그냥. 버블 모으려고.
네. 형, 저 만화 다 썼어요. 돌진. 먹고 가야겠다, 이거. 오케이. 다 찼어요.
십자.
이걸 맞는다고? 아, 이거 또 맞아? <laughs> 진짜.
정가 아끼려다가 맞죠?
이게 세 번째 코어.
서한? 이거, 이거 세 번째 바로 부셔야 해요. 아래, 아래, 바로.
밑에 밑에 여섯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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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섯 시.
다, 다, 다 박아야 해요, 이거. 오케이.
뭔가
나이스.
레이저 또 맞.
오케이, 됐다.
그, 나와.
이번에 에스텔라 패턴 때 삼 버블 드릴게요.
네. 띵. 아, 에스텔라, 하, 하, 아도하요?
아드봐요.
심형?
아도하임 했어요.
오케이, 부시 던질게요.
대신,
부시 던졌어요.
오케이. 네 번째 끊겼다. 형, 이거 밟아주세요.
노란 색깔 밟아주세요, 기절면역.
돌진.
파괴 스킬 좀 있으면 또 쿨.
터질 것 같아요, 이제.
파괴 아까 안 떴어, 지금.
장수형, 물려? 다 쓰셨어요?
아, 이제 다시 또 쿨 와. 쿨 금방 오는 거 하나 있어.
장수형 다 쓰신 건가?
어, 깡지 안녕.
아니, 물려 있어. 아, 오케이.
이 초 안에 터질, 터질 듯.
이제 터져요. 오케이.
터졌다, 오케이.
오케이.
밟아주세요.
띵.
밑에 이거 하나 밟아주세요. 감사.
찍기.
오우씨.
어.
와, 이걸 피했는데 왜 맞아?
대장전, 대장전.
원.
아, 이거 나 기절당했다. 아, 밑에.
아우.
벽, 벽생성. 띵. X자.
아, 또 먹어야겠다, 씨. 아, 두, 세 개 썼어, 벌써.
아끼려고 하지 마. 물량을 왜 아껴.
아니, 저 어차피 피, 피 딴 거 그거예요.
기절.
어, 형, 이거 박아주세요.
띵.
야, 나 기절 면역이었나? 왜 기절 면역, 면역이 되지? 잠깐만, 나 기절 면역인가?
다른 거 뭐였던 거 아니야?
아, 그냥 발, 어? 기절인가? 아, 이렇게 좁은 데서 이렇게 준다고?
찍기.
너무 좋은데, 이거? 이거 죽여야겠어.
삼 버블 또 가능해요. 띵.
오케이, 그러면 그냥 주시면 돼요, 이거. 주셔도 되겠다, 이거.
잠깐만 기다려봐.
무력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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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력화.
무력화부터 하고.
무력화.
이거 걸려요, 무력화.
오케이, 삼 버블 드릴게요.
네.
오케이.
이번에 죽겠다.
이거 이렇게 죽겠다, 여기서. 돌진?
오케이.